오케이, 오케이. 스테이지 8. 알맞은 버튼을, 알맞은 색의 야야, 보고.
피지컬이다, 이건.
주어진 시간 동안? 뭐?
뭔데?
뭔데, 이게?
뭔데?
이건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뭐 누른 거야? 버튼 잘못 눌렀다는데? <laughs> 뭔데? 알맞은 색의 버튼이면 그냥 버튼 아니야? 그냥 버튼만 눌러야 되나?
그냥 버튼만? 어, 이거. <laughs> 미친 게.
<laughs> 파란 버튼을 하나 놓쳤다고? 어디 색깔이 뜨는데?
무슨 색깔을 해야 되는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위에 뜨나? 야, 너 머리 위에 이름 뜨잖아. 너 그 색깔이 노랑이잖아. 그럼 나무로 하면 되고, 내 머리가 파랑이잖아.
응.
바로 가자.
오! <laughs>
난 내 에임이 안 될까봐 좀, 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야, 뭐야, 안 끝나.
<laughs> 잠깐만. 어?
아, 뭐해, 파란 버튼.
어?
야, 파란 버튼.
왜 놓쳤어? <laughs> 안 돼, 안 돼.
파란 버튼.
안 돼, 안 돼, 안 돼. 파란 버튼. 어. 아, 자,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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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파란 버튼.
아! 안 돼!
야, 파란 버튼. 버튼 4개를 쳐먹냐?
<laughs> 아, 나 끝난 줄 알았지.
아, 진짜. 좋다.
아, 뭐해.
아니, 방금 내가 누른 건 뭐 노란 버튼이 아니야?
<laughs> 놓쳤어. 오, 파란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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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파란 버튼, 파란 버튼, 파란 버튼, 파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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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버튼, 파란 버튼, 파란 버튼, 파란 버튼, 오, 파란 버튼, 파란 버튼, 나머지 숫자 4초, 파란 버튼, 파란 버튼, 파란 버튼, 파란 버튼.
오오오, 오, 내 거. <laughs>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어, 내 거, 내 거. 오케이. 방금 내가 누른 건 버튼이 아니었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와, 야, 뭐하냐. <laughs> 네 개를 놓쳤어.
긴장감 넘치게.
<laughs> 네 개를.
뭐야, 블록을 기억한 다음 동일한 두 개.
동이랑 두 개? 아, 이거 그거네.
어? 어? 어?
<laughs> 다 기억해야 돼?
야, 야, 안 돼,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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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맞잖아.
어, 잠깐만. 기억이 안 나. 이거, 이거.
<laughs> 몰라. 하지 마.
한 번 더. 자, 야, 야.
와,
위에서 봐. 저기 버섯불 두 개? 아니, 얘 뭐야, 이거. <laughs> 네가 하는 거야?
뭐, <laughs> 네가 갖고 있잖아.
<laughs> 아니, 아니, 여기 두 개 똑같다고.
어쩌라고. 금단의 비기를 써야 되나? 캡처 버튼 뭐였더라? 아, F2다. F2인데?
오케이, 눌러봐.
모르겠다. 한껏 치졸해져야겠다. 하나 남은 거.
야, 이거 너무 어렵다.
너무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어떻게 해.
했잖아. 우리 대단하잖아.
그러네. 이거 우리가 한 거지. 다 기억하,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또 화살표가 있네.
뭐,
의사소통을 통하여 주어진 문제를 파악한 뒤 적절한 레버를 당기기.
케이크? 여기 케이크 있어. 그 케이크 몇 입 먹은 케이크니? 그 케이크 다 가운데 딸기 같은 거 있잖아.
3개 남았어.
그게 보여?
3개 남았어.
아, 오케이. 이거.
다음 방.
이거잖아.
내가 다음 방으로 넘어왔거든?
너 다음 방으로 넘어왔어?
화살표 클릭하면 이전 방, 다음 방 오갈 수 있어.
어, 그렇네. 이 무슨 이거 안산암. 안산암.
안 사람이야?
응.
안 사람 했어.
북극곰이야.
북극꼬말이라고? 북극꼬말 뭐지? 야, 당근이네?
아, 뭐 또 기억해야 돼. 아,
벽에 붙어있는 걸 확, 뭔데? 어? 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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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like T, T.
응. T.
어. <laughs> 나 T 눌렀는데?
아니, 너 뭐하냐? H, H, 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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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무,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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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아미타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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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왜?
순서대로야. 기억했다가 순서야. 여러 개 마바박 나오잖아. 그거 외웠다가 그 순서대로 하는 거야.
처음에 한 개 나오는 게 그래서 그랬던 거야?
음.
H, 나. 어딨니?
철커 이거 흑암. 철커 내가 누르고 흑암 누르고 너 금. 그래. 양털 T U 화이트 그거. 양털 T T T T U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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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양털, 아, 하트,
오케이. T O 나무 W watermelon 그거.
T, O, 나무, W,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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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나무, W,
T T 그거 O W 나무 watermelon 그거.
이거.
어 깼어.
아,
우리 깼어. 어려워. 두 개.
의사소통을 통해 블록을 배치하라고?
지랄.
너 이거 할 줄 알지?
어?
그거 있잖아. 그거.
숫자와 숫자 사이에는 무조건 한 칸 이상 띄워서 설치. 똑같이 설치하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숫자 보이는 대로 설치하라는 거 아니야?
아,
너 혹시 세로 줄로 보이니? 세로 줄에?
너 한 줄 안 보이지?
어,
나와 그, 첫 번째 그냥 1이야, 나.
왜?
첫 번째.
첫 번째 그냥 1이라고?
어, 나 그냥 1이야.
여기 있는 수많은 표지판 중에 가장 왼쪽에 있는 게?
어.
그럼 여기 다 빈 공간이네.
그리고 여기 3, 3.
3, 3이라고? 일단 여기 이렇게 하고, 일단 공백 한 개 있어. 이렇게 두고. 나 여기 공백이야.
아, 여기 1, 2니까, 여기는 아직 모르겠네. 1, 2.
어.
여기 2, 7.
네 번째 27이라고?
여기가 7인가? 어, 여기, 어, 7.
27이면 확실한데?
여기 7. 어, 잠깐만.
됐어.
어, 깼어?
됐다.
어, 됐다.
아, 뇌지컬
아, 아, 우리 지리인데 좀? 어, 드디어 피지컬인가?
합을 맞추라고? 왜?
어, 어, 어.
그렇구나.
아, 한 번에 가, 어, 어, 어? 이러면 가면 되잖아. 어?
아니, 말을 해.
<laughs> 아니, 네가, 아, 잠깐.
어디서?
이렇게 해서 가서 이렇게.
점프? 그다음에, 어. 아니, 말을 하라.
<laughs> 아니, 너 가만히 있어. <laughs> 가만히 있어봐.
난 점프해도 안 바뀌어.
가만히 있어, 너 그냥.
아니, 안 바뀌어. 야, 너 뒤질래?
<laughs> 아, 맞네. 아, 그렇구나. 아, 맞네. 아, 하나, 둘, 셋.
어, 아니, 세달, 셋을, 씨.
하나, 둘, 셋. 그래.
오. 아니, 미친.
하나, 둘, 셋.
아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내가 이거 밟으면 사라지고.
아니, 그냥,
어? <laughs>
뭐 어떻게 됐어? 나 못 봤어.
나 내게 파란색이 됐어. 너 그냥 누르고 달려, 저거.
누르고 달리라고 타이밍 되게 잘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거 뛰어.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리고 너 그거 누르면 나 바로 뛸게.
아, 잠깐만, 이게, 잠깐만.
지금? 어, 지금? 어, <laughs>
뭐지?
바로 가. 달려, 달려.
너에 맡긴 거네.
어, 나만 믿어.
나는 그냥 한다. 나는 그냥 정신없이 뛰는 거야.
나만 믿어. 어, 나만 믿어. 오케이. 나 준비됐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역사를 쓰는 거야.
마그마 블록 나오지도 않았는데, 와.
<laughs> 아니, 잠깐.
아, 진짜. 아, 아, 진짜.
<laughs> 그걸 네가 못 알아.
오!
어! <laughs>
아니, 이게, 시험 삼아 누르는 게.
아, 여기 지금 오.
아, 잠깐만, 저거.
이거 버튼 누르면 이게 바뀌고.
그러니까 이게 버튼 누르면은 저기 튀어나온단 말이야. 잠깐.
그러면 버튼 누르고 네가 점프 뛰면 내가 점프 뛰어야 돼.
그러니까, 아, 씨, 그렇네.
그리고 너가 바로 점프 뛰고 나도 바로 점프 뛰고.
음,
오케이? 넌 바로 가.
오케이, 오케이.
누르고 바로 가.
누른다.
아, 누르고 바로 가. 뭐가 안 맞았던 거지?
일단 난 끝까지 저 블록이 색깔 바뀌는 거 못 봤어.
<laughs>
마그마 블록보다 우리의 우정이 더 뜨겁기를 빌어.
저기야 바로. 어, 아 지금 아니야? <laughs> 우리 좀 한 번에 스무스하게 가자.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 <laughs> 융통성이 없어 이게. 천천히 가라고.
뭐, 기어가지고?
<laughs> 아니,
어떻게 했지, 아까? 뭘? 왜 됐냐?
너 누르고 바로 뛰어? 나 너 뛰는 거 보고 뛴다.
아니, 너 거기서 점프 한번 해봐. 저기 점프 한번 해봐.
점프 한 번 하면 네 머리,
아니, 아니, 그 제자리에서 하라고, 제자리에서.
네 밑에 있는 게 바뀐다니까?
오, 그렇네?
야, 내가 맞출게, 내가 맞출게.
아, 바로, 아, 바로. 어떻게 하는데? 아, 두 번 뛰어야 돼, 저기서? 뭐야, <laughs> 렉 걸려, 렉 걸려.
어?
한 번 더.
<laughs> 이거 무슨 개소리. 싫어, 나 갈 거야.
우와, 우와, 오, <laughs> 뒤지.
<laughs> 파란색이었어, 내 눈앞에 있는 블록이. 이건 너의 잘못이야.
아, 가는 거라고 말을 해야지, 씨발. 나 딴 데 보고 있었네. 아니, 저기 앞에 나 어떻게 갈지 생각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어? 잠깐만.
설마 처음부터 그랬어? 어, 양쪽이 둘이 색깔 똑같잖아. 달라야 된다고. 점 두 개를 이으라고.
빨강, 빨강? 아,
뇌지컬도 실패, 피지컬도 실패.
모든 걸 다 잃었어.
아, 재밌네. 잘 만들었네.
응.